밴 픽하면 뭐 격투 게임인가요? 아니 그러면은 왜 이종격투기에서 왜 고추차기 허용 안 해? 이종격투기에서 눈찌르기랑 고추차기 왜 허용 안 해? 왜? 응, 이종격투기에서 고추차고 눈찌르기가 필살기잖아. 왜 그거 허용 안 해? 자, 고추차기가 고루고 눈찌르기가 치즈로해요, 여러분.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듣겠나? 왜, 그럼 왜, 왜, 밴 같은 게 왜 있어? 이종격투기에서? 아니, 씨, 이종격투기 다 개구라네? 음. 이종격투기 나 이제부터 안 본다. 고추차기랑 눈찌르기 없는 그게 경기야? 왜 밴을 해? 밴론이야, 지가? 이씨, 진짜, 이종격투기 개구리다. 밴론이네, 밴론. 예. 그 고추차기가 고르고 눈찌르기가 치즈인데 그거 두 개 금지하자는 게 그렇게 나빠? 네, 진짜. 아유. 전 치즈로 상대하다가 어제 실제로 죽었어요. <laughs> 참, 아유, 진짜. 음. 나도 더러워서 고추차기 한다. 고로 고른다.